네, 지금 예, 보시면요. 어, 여기 위에 이제 이거를 차트에서 예, 구현을 할 수 있게끔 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걸 다 지워도요. 이, 여기서 이 프로그램하고 같이 이 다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요. 세팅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예, 이렇게 추세선을 긋고요. 다 추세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요 밑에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 보시면 예, 지금 여기 위에서 그래서 이런 자리가 한번 어, 맞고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자리, 이런 자리 이렇게 표시를 이제 해드리면, 그러면 이 자리가 바로 아까 여기 보면은 오십일 점 삼이 자리예요. 아, 마이크 테스트? 이 소리 너무 작아요? 최대한 키웠는데, 그 여기 보시면 이, 이런 자리, 그 오십이 점, 오십일 점 삼이, 그 오십일 점 삼이일짜리 여기 자리가, 에, 이, 여기가 딱 진입가로 나옵니다. 어, 진입가로 나오고 익절가가 오십일 점 일칠, 오십일 점 일칠로 이렇게 나와, 나왔기 때문에 오십일 점 일칠로 나와서 이렇게 세팅, 이렇게 스탑 로스 이제 반등하더라도 이런 데는 이제 조금 이제 밑으로 이렇게 내려놓고, 이, 여기 청산되더라도 한 뭐 다섯 틱은 먹는 거니까요.
매수 주문입니다. 매수 주문입니다.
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서 요 정도에서 한 열 틱, 열 틱 먹고 끝내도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제 이제 보여드리면서, 어, 실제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도록, 예, 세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저쪽은 방송을, 어, 이제 조금, 어, 이렇게 크게 넓혀서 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일단 저기 두 개 방송 그 골드와 엔화를 하게 하고요. 이쪽은 이제 국선, 낮에는 이제 오전에는 국선하고 여기서는 오후에는 오일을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, 그 매수 진입은 오십 점 구구. 그런데요, 이거를 잘 보시면 아, 이 도움이 됩니다. 여기 보면 익절 가격이 오십일 점 일칠이에요. 오십일 점 일칠. 그럼 저점이 오십일 점 구구라는 건데요. 이런 부분들이 이 나중에 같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거의 근사치에 오십일 점 대각선으로요. 이 매도의 익절이니까 밑에 내려오겠죠. 그리고 오십일 점 구구 이런 자리하고 근사치가 있으면 이런 자리는 지지받는 자리라고 보고, 예, 그, 그때는 그 좀 길게 갖고 가도 되고요. 만약에 그 자리가 붕괴되면 좀 또 많이 빠집니다. 그래서 아주 이, 그 양날개, 양날개의 칼이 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독약을 보면 이 정말 상당히 도움이 되는 약도, 약 역할도 하지만 잘못 먹으면은 독약이 되는 것처럼 그런 역할을 하는 자리가 이런 자리입니다.
매수 주문입니다.
그래서 이런 현재는 그게 나오지는 않았는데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십일 점 사구, 근데 여기서 그 오늘 고점이 어 오십일 점 삼사예요. 그러니까 위로 더 갈 여지도 있고 아래로 빠질 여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오십일 점 사구, 예, 어느 적당히 우리가 이익 실현을 하고 나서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이런 자리 진입가격, 매도 진입가격, 매수 진입가격에만 예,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은 어, 이런 오일을 어, 이쪽에서 이제 그 실질적으로 어, 한 개만 갖고도 꾸준히 벌 수 있는 이 그 방법이 이, 있는데, 그중에 택하라면 이제 오일 쪽으로 택해서 이렇게 하셔도 충분히 수익 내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
매수 주문입니다.
물론 이제 꼭 나는 이제 다른 쪽에, 다른 쪽에, 어, 조금 베팅을 하겠다. 어, 그 다른 쪽에 베팅을 해서, 어, 좀 꼭 그거만 한다 그러면은 이제 어쩔 수 없지만, 그래도, 어, 지금까지 봐도 완만한 그, 어, 그 오일이 그래도, 어, 완만하게, 예, 그 조금 리스크를 조금 줄이면서 꾸준히 수익 내는 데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일단 스탑 로스 걸어 놓으면 일단 마음이 너무 편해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어, 최소한 다섯 틱은 먹고 나오고, 만약에 밀리면은 열, 한 열다섯 틱쯤 먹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열다섯 밀리면 여기 그 밀려서 여기까지 내려오면, 어, 그래서 여유있게 아까 열 틱 정도는 충분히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럼 열 틱 정도만 먹고 빠지겠다 그렇게 해서 그 오늘 거래 끝내는 거예요.
매수 주문입니다.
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, 예, 도움이 됩니다. 제가 이렇게 표시해 드린 건 다른 게 아니고요. 추세선 그어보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가 나왔다, 나와, 아까부터 나왔었어요. 그래서 이런 자리, 이런 자리는 딱 들어가서 한 뭐 열 틱 정도 걸어 놓으면 충분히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는 데이터, 이제 데이터 그 박스고요. 어, 이제 실제 진입하는 거는 이거 보고만 데이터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것만 보고. 여기서 조금, 어, 여기서, 왜냐하면은 그 추세선, 전체 추세선의 하, 상단의 그 부분에서 거의 얻어맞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이게 진짜 빠지면 조금 더 빠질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 또 오늘 추세도 하방으로 나오지 않습니까? 하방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까 이렇게 올라온 거는 반등이고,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제대로 그 여기 회복 못한다면, 어, 좀 더 깊게 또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추세선 그어보고 추세선 위에 있는 그런 데서 얻어맞고 우리 프로그램의 매도 진입 가격이라고 나오면 이런 자리는, 예, 손절 잡고 꼭 강하게 들어가셔도 됩니다. 예, 저는, 어, 한 여덟 시 정도에 다시 한번 들어오겠습니다. 여덟 시. 하여튼 중간에 상황 바뀌면, 어, 제가 저 하고요. 그리고 저쪽에서 저쪽은 이제 제가 한 일곱 시쯤에 또 오일하고 골드 방송을 또 하겠습니다. 여덟 시쯤에 여기 들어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